상자에서 먹는 게 얼마나 극악인데 애틀란타 그거 팔 때 사지. 또 후회하려고. 아이고 맥심이 삽질을 하는구만. <laughs> 그 상자로 그걸 어떻게 얻겠다고 임무를. 그때 프랑스 전함 할 때 해봤으면은 그걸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와, 왜 뒤에 떨어져?
야, 팀의 블루가 안녕하세요.
아, 그러네요.
쟤는 왜 저러고 들어오지?
전원 전투 배치.
아니, 먹었으면 좀 디펜스를 해라, 이씨. 아, 진짜 구축 새끼들 뭐 하냐, 진짜.
블루가 전에 나 있을 때 있던 애인가?
예, 예, 맞아요, 맞아.
플래처는 B로 가네. 심화가 가니까.
잠깐만. 아, 이거 또 애매한데. 아, 일단 중앙에서 좀 놀아야 되겠다.
짧네, 여기.
3분 뒤에 폭풍이요.
음.
아, 여기 미주리까지 와.
어, 있어. 시야. 시야도 있고 탐지도 잘한대.
완전 레이더십으로 무장했.
알겠다.
플래처가 C로 가는구나.
야, 상대편 카게로 완전 뒤질라 그러네.
어?
플래처가 C로 가요. 지금 B는 그러면 사륙이 들어왔겠다.
여기 A에는 저 블루 들어올 것 같아.
아, 못 들어와요, 전함인데.
전 함대 해당 지역을 점령하라.
저 블루하고 볼티 그리고 미주리 이렇게 아니구나.
그러니까 저 뭐야. 전함은 못 들어와요, 초반에는.
어예, 1불 아마기. 아, 뭐야, 껐어?
기어링이 1, 2 들어올 것 같아.
아임스클레, 펑클레.
어우, 너는 침수에 뒤지겠구나, 아마기.
어?
내가 또 불러줘야지. 잘가, 아마기.
와, 또 이쪽이
잘가, 아마기.
폭풍이 오네, 초반부터.
7명이네. 아, 또 폭풍맵이야.
아, 불 안 나.
왜 안 날까요?
안 맞았어, 쟤. 아마기 잘 가.
전 함대 해당 지역을 점령하라.
너 침수지? 침수도 안 되네. 와, 1불인데 그걸 꺼버렸어. 아이, 멍청한 새끼.
뭐가 다 탐지가 됐어. 그렇지.
아,
기어링.
기어링.
아이!
아마기 살, 트리피찬 또 뺏김 형.
기어링 잡아줘야 돼.
카게로 들어오네? 미쳤구만.
전 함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아, 네.
아이!
또 뺏겼어요?
그럴 줄 알았어, 네.
<laughs>
아, 진짜, 이씨.
죽었어.
나 배 돌려야겠다.
보고 형님 돌려야 돼요.
여기 잡을 거 없다, 이제.
배 돌리세요. 거기 지금 있어봤자 안 돼요.
야, 좀 있으면 폭풍 오는데
빨리 그냥 저기 돌려버리세요.
돌릴 각이 안 나오는데?
그냥 전진해서 돌려야 돼요. 돌려버리세요. 어차피 앞에 그거 있잖아요.
나이스 샷.
레이더 키고 돌려버리세요.
모스크바 나오고 있어, 지금.
지금 레이더 안 돌렸잖아요.
돌렸어.
레이더 돌렸어요? 아니 저기 모스크바가 레이더 돌렸냐고요.
어. 아니?
타야, 네가 올라가서 기어링 잡아버려라. 그냥 섬 이쪽으로.
폭풍 20초?
아, 됐네.
그게 그럴 수가 없어요.
모스크바 안 나오네.
지금 위에 전함들이 두 대가 있어갖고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게. 저도 그렇게 쉽지 <laughs> 잡히면 좋죠.
배 돌려, 빨리. 배 돌려서 내려가야 돼.
아, 얘 안 돼요, 얘.
아이고, 반피가 깎이네, 씨.
아, 티르피지 겁나 잘 쏘네.
네.
저 새끼 핵 쏘는 거야? 뭐야.
아이,
21km.
형님, 디모인 후진하면 안 된다니까.
방법이 없어.
노르망디 가자.
그렇지.
좀 내 탄도 좀 맞아줘.
도망가자.
뭐야, 날아가는 한세월이야.
폭풍 왔다.
도망가면서 쏘세요, 형님. 계속 쭉쭉 도망가세요.
음, 고폭.
예.
야, 이거 두 대만 더 터지면 끝난다, 이거 게임.
고폭으로, 고폭으로.
네.
이쪽으로 빨리 돌리세요, 형님. 이쪽으로.
야, 씨, 나 지금 3000딜밖에 못했는데.
저 13,000이요.
예, 제가 지금 고폭 세팅, 아, 저 고폭이란다, 제가. 고폭 세팅이에요, 지금. 빨리 벗어나야 돼요, 지금.
오케이, 하나 뒤졌다.
비스마르크 사망. 아니네. 피지가 사망했네.
피지 뒤짐.
아, 밑에 라인, A라인 아예 다 털렸네요.
야, 아무도 안 갔어.
후후! 피지랑 아카츠키, 뭐야, 피지만 간 거야, 결국?
안녕하세요.
어서오십시오, 맥심 형님.
어서오세요.
네, 잘생긴 사람 왔어.
갑자기 분위기가 냉랭해지잖아.
분위기 안 좋았어?
어?
아니요, 되게 좋았는데.
좋았는데?
네, 갑자기 싸해졌죠?
좋았는데 너 때문에 안 좋다고.
그래.
아, 저 때문에요?
그래.
아, 또.
아우, 씨야, 대박.
오케이.
와, 우리 쿠드조프 뒤지겠다.
우리 AK 들어가겠다, AK.
잘 가.
근데 쟤는 잡은 거 같죠?
쿠드조프 죽었어.
위에는 잡았어요. 제 이름이 뭐지?
Z50.
46? 아, 46. 우리 아마기가 어디쯤 있어?
오이에 어뢰 발사가 막살냈다.
같이 올라갈까?
예, 올라가요, 올라가.
자, 나 레이더도 있고 하니까.
예, 저 올라갈게요.
응.
저도 보고 싶어요.
일단은, 형님, 우리 안전하게 A를 먹으러 가죠, A.
어,
그러니까 A를. Z46이 필요하면 레이더 얘기를 해주라고.
예, 예.
Z46 이쪽으로 올 것 같거든.
아니요, 지금은 못 나와요.
아, 지금은?
지금 못 가요, 지금.
형, 어뢰 꽝꽝.
못 나가요.
어뢰만 쏠 것 같아, 어뢰만.
예, 못 나가요.
헐, 어뢰 안 맞았어.
어뢰사거리 10km요.
당연히 안 맞지.
아, 10km. 10km니까 쏴봐야 안 맞겠구만, 나는.
오케이, 미주리 온다.
네.
오케이, 오케이. 우리 미주리 잡아먹으면 돼.
스타는 좀 조심하고.
얜 내 거다.
아!
이 어뢰 뭐냐 이거?
미주리 온다. 미주리 먹자. 야, 옆으로 싸봐.
어뢰 우현 접근.
아, 이 새끼 섬 뒤에서 쏘는데, 이거. 아, 나. 환장하겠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불.
난 3불.
섬으로 딱 붙으면 돼요.
어, 불 껐다.
어, 이런 건 들이받아줘야지.
미주리가 나를 쏘지 않을까?
와, 주포 다 나가.
다시 불.
형님, 머리 세워야 돼요, 머리. 제가 미주리 계속 쏠게요. 머리만 세우면 돼요, 머리만.
나도 쏠까?
쏘면 안 돼요. 미주리가 포 빠졌을 때, 포를 쐈을 때 그때 노리세요. 지금 노려요, 지금.
지금
지금, 예, 지금 겁나 패면 돼요.
이씨.
항상 전함 포를 빼고 나서, 뭐야.
어뢰 우현 접근 중.
아, 걸려버렸어요.
크리스타도 나온다는데?
어, 뭐야, 얘 왜 어뢰가 왜 날아?
펠스타도 나와, 내일.
비스마르크는 어뢰 없어. 어뢰 예양이 쏜 거.
레이더요.
잘 가요.
모양이 쏜가?
어,
레이더 온.
아, 비스마르크, 있지.
뭐야, 트리피츠 뭐야, 쟤.
형님, 레이더 있어요? 레이더?
응?
킬딸 겁나 하네.
레이더 좀 레이더요, 레이더.
레이더 없어.
레이더 없어요? 소나는요?
소나 켰어.
와, 나 비스마르크한테 6불 내는데.
아이씨, 비스, 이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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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기스 가라, 정찰해라.
저기도 누가 쐈다.
왜 쫄고 그러냐.
미주리 저거 쏴, 레이더 켰어.
형님 숨어 계세요. 나오지 마세요. 저희가 이거 정리해버릴게요.
예,
섬으로 딱 붙어갖고
예,
야, 이거 이겨도 이긴 것 같지가 않다. 왜 짜증이 날까?
그러니까요.
살짝 밟고 계세요. 원을.
아니, 트리피츠 쟤 3kill 저거 다 킬딸 아니에요?
딜도 했어.
형님 소나나 이따가 레이더 돌아오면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찹찹. 마무, 마무, 아이, 어디 쏘는 거야, 지금?
또,
앞으로 조금씩 내밀어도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앞에 없어요, 지금.
쟤 반대로 가잖아, 반대로.
코코 어디 쏘는 거야, 지금?
아, 구축 때문에 안 돼.
예, 예.
레이더 40초.
예.
여기서
너한테 안 보였구나?
좀,
<laughs> 아, 형, 우리는 앞에 있는 애 때문에 보였는데, 코코는 안 보였어요, 아예.
그런 게 계속 나를 노리더라고.
아. 트리피지 이 새끼 그냥 킬딸 맞췄네. 이씨.
그래요?
점수 봐.
어려, 어려.
어려운다, 어려.
다야, 어려운다.
예, 예. 어려 봤어요.
헐.
이런 씨발.
어려, 어려.
4kill 했는데 1220. 킬딸만 쳤네.
병신, 씨. 킬딸 칠 거면 왜 해?
자, 우리 또.
오케이, 해군기지.
또 온다.
레이더 왔어, 쿨.
아직이요.
예, 레이더 한번 켜주세요, 형님.
지금?
어,
예, 지금이요.
아닌데.
해공기지?
어.
그래야지 지금 애들 위치를 알고.
어.
났다. 비행기.
자, 해군기지를 뭘 지어줄까? 소련? 독일?
아니야, 지지마, 지지마.
형님, 앞으로 가세요.
왜요?
정비양부터 싹 먼저 하게, 정비양부터.
정병부터요?
어.
어.
써서 했으니까 정비양 해줘야지.
알겠습니다. 아, 후수 재미없어.
<laughs>
6tier 하고 있어?
네.
시작할 때 카운트해.
어? 어.
아하, 항모를 탈까?
아마겐 죽었다.
항모를 한번 타볼까?
아이, 뭐.
형, 근데 저 아직 5스킬인데요.
어?
함장이 아직 5스킬인데요.
오스킬이라고?
네.
이런 씨.
하나 더 있어야지 화력 증강을 찍어요.
여긴 우리 지키기만 해도 이길 수 있겠는데 저쪽에서 내려오고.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은 형이 딴 거 탈게.
아유, 얘도 어떻게, 예, 예.
나가지 말고 레이더 있을 때 나가면 되겠는데.
얘도 팀으로 가더니 얘가 좀 약간 이상해졌네.
말이 좀
예. 아니, 전체 채팅으로 저런 얘기를 왜 하지?
뭔 얘기예요?
아니, 그 블루클라우드 A인데 보면은 이제 지금 위에 올라가는 사람들이 다 죽었어.
네.
그래갖고 위에 올라간 인간들 저기서 다 죽었다고 비난을 하는 거야. 그럼 지네 전대 채팅으로 해야지 이거를 왜 전체 채팅으로 하냐고 다 볼 수 있게끔.
우리 보라고.
이거 우리 보라고 그러는 거 아니야. 우리 바를 수 있는데 이런 인간들 때문에 못 발랐다고 이거 지잘났다고 지금 설치는 거지.
아니,
냅둬요.
예.
며칠 전에도 야, 스타 어려운다.
아, 그니까요, 그니까요. 예, 예.
출발할 거예요.
며칠 전에도 나보고
카운트에 카운트.
연막을 왜 쓰냐고.
카운터 해달라고 하시는 거야.
눈앞에 있습니다.
형님 올라가셔야 돼요.
네.
잠깐 저 올라갈게요.
우측으로?
예, 예, 속도 좀 줄여주세요.
3, 1, 1?
저 올라가게요.
<laughs>
<laughs>
다시 해.
전대장 나 줘 그냥. 전대장 나 줘 그냥.
레이더 20초.
네.
아니, 지가 엄청 잘하는 줄 알아. Rating 까봐도 나보다도 점수가 낮으면서 저딴 말을 씹고 보면은
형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트 하겠습니다.
아,
하나, 둘, 셋.
지만 최고로 잘하는 줄 알아 본다니까.
잡혔어요 바로.
안 잡혀, 안 잡혀.
갈렸다.
예.
히히.
좋다.
꼭 보면은 전체 채팅으로 저렇게 얘기하는 놈 치고 엄청나게 잘하는 놈 별로 없어.
제정신 아닌 사람들이 참 많아요.
뒤에
원래 그런.
아!
오예, 또 팔타방이다.
연막 안에, 이 연막 안에
세상.
저기 연막 안에 저거 레이더 지키면 나오겠는데?
오예.
야,
예, 예,
레이더 킬까?
항모가 두 개야, 항모가 두 개.
예, 켜보세요, 형님.
좀 9.8 안에 들어요?
들어왔어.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그러겠다.
오로라만 예뻐.
Nice.
잡았어.
좋아. 클불인데.
방은 안 예뻐.
아, 정말.
그 위로 올라갔다.
와, 맵 참 진짜.
내일이면 팔찌가 하나 생기네?
아, 팔티 하나 생기죠 내일이면. 클리브랜드.
맥시마, 너 그거 알아?
네? 뭐요?
너는 안 준대.
네?
<laughs>
뭐라고요?
빙고.
못 들었으면 말어.
형님, 안 들려.
전투 종료까지 5분 남았습니다.
에이, 사람이 소심하게 끝까지 얘기를 하셔야지.
내가 얘기해놨어.
나도
형 따라가야지.
너 주지 말라고.
게임하면서 웬만하면 잘 이렇게 화를 내고 그런 성격이 아닌데 이게 막 지잘난 맛에 막 이렇게 전체 채팅에 막 싸질는 놈들 보면은 갑자기 열이 올라.
맥심아,
예.
그 우리 직원 채팅방에다가 맥심 아이디 적어놓고 걔는 주지 말라고 했어.
아, 그래요? 잘했어요.
네.
뭐야, 누가 죽었어?
야마토 왜 갑자기 죽어?
야마토 왜 죽었지? 아, 응, 침수 맞았나 보네, 어뢰. <laughs> 어뢰 맞았었나 봐요, 기어리 어뢰.
어,
그래. 김호인 첫 번째 게임이란다. 저 탑.
형 C 들어가시게요? 아니죠?
아니, 안 들어가.
저기도 지금 우리 형님 상대편 애들도 한국 클랜이에요, 지금.
A 가고 있어, A.
잘하는 클랜 애들 모인 거예요, 지금. 근데 지금 우리한테 이게 지니까 열이 받는 거예요, 지금. 어디 듣도 보도 못한 클랜한테 지니까 짜증이 나는
아, 큰일 났다.
아.
거죠, 이제. 자기네는 이제 그래도 태풍도 올라가고 그 뭐 저기 상위 거기에서 올라간 리그에 있는 클랜인데 듣도 보도 못한 클랜한테 지니까 이제 짜증이 나는 거죠, 이제.
와, 형 또 까먹는다!
우후. 뭐? 누가 맞아?
형이요, 형.